박휘락 교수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7월 28일 독일 주둔 미군 3만 4천여 명 중에서 1만 1천여 명을 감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부는 이탈리아 등에 재배치하고 유럽 내 미군 본부를 독일에서 벨기에로 이전한다는 방침입니다. 폴란드나 발트해 국가로도 재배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도 미국이 주독 미군을 이렇게 신속하게 대규모로 재배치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미국은 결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주한미군의 감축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언론 보도에 의하면 미 육군대학원 산하의 전략연구원은 7월 중순 육군의 전투준비 태세 전환에 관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그 보고서는 한국과 주한미군의 역할을 낮게 평가하고 일본과 호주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 현재 주한미군을 포함하여 동북아시아에 배치되어 있는 미군의 태세는 한국전쟁과 냉전시대에 기인한 것으로서 현재의 미중 대결 상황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중국과의 세계적 대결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한반도는 너무나 협소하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 아니라는 인식입니다. 이 보고서는 현재와 같은 배치를 지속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무책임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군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하고 현대화를 해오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유사시 대규모 지상전이 벌어지더라도 한국 스스로 상당한 역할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주한미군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 보도를 보면서 저는 제가 안보 토론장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하던 사항과 방향이 일치하는 것 같아서 더욱 확신을 갖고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언론에서는 미국의 대전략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위치가 작고 주한미군이 전략적으로 중요하지 않다는 내용을 새롭게 제기된 내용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 이러한 전략 방향은 미국의 다양한 전략 문서에서 오래전부터 분명하게 제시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편견에 빠져서 이러한 변화를 보지 못했거나 인정하지 않았을 뿐이지요. 미국이 2019년 6월에 발표한 인도태평양 전략에서도 이러한 방향이 분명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에서는 한미동맹을 동북아시아 또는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중심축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일동맹에 대해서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과 평화에 대해 주춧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사이비 학자들은 linchpin이라는 용어로 한국을 규정했다면서 미국이 한국의 중요성을 인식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미사여구에 불과하고 지역 범위를 한반도로 국한시키고 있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한미동맹은 중국 봉쇄라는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목표 이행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고서에서는 한미동맹의 중요성보다는 미국이 한국 합참으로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하고 한국이 자체적으로 상당한 군사력 현대화를 이룩해서 스스로 방어를 담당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즉 미군이 점점 한국에게 한반도 방어에 대한 책임을 인계할 수 있고 해도 된다는 그런 시각입니다. 둘째, 가장 답답한 것이 한국의 사이비 학자 또는 가똑똑이 전문가들은 세계가 한국 중심으로 흘러간다고 착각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나 한국을 생각하면서 어떤 말이나 행동도 원모 심려하에서 나온 것으로 분석하고 자신들이 그것까지 맞출 수 있다고 자랑하지만 모두 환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아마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4시간 동안 한국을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세계의 역사는 한국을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미국, 중국, 러시아 등의 강대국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방위비분담, 분담금 50억 달러를 요구하였는데 어떤 전략적 계산이 있는 것이 아니라 협상 차원에서 한번 질러본 겁니다. 즉흥적으로를 영어에서는 on the spur of the moment라고 하는데요. 즉흥적으로 50억 달러가 제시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볼튼 또 회고록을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싱가포르 회담에서조차 비핵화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자신이 홍보되는 데만 신경 썼다고 합니다. 셋째, 한국의 가똑똑이들은 미국과 중국이 대결하면 한국의 가치가 커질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미중의 대결에 한국이 중심에 있다는 생각이지요. 저는 수차례 토론에서 그렇지 않다고 말했는데 그때마다 상당한 반론에 부딪혔습니다. 서울 갔다 온 사람과 갔다 오지 않는 사람이 논쟁하면 갔다 오지 않는 사람이 이긴다고 그들이 상식적으로 말하는 바가 그럴듯하게 들리지요. 그러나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을 공부해보면 미국과 중국이 대결할수록 한국의 가치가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서로가 큰 나라이기 때문에 대결의 범위가 너무나 넓고 따라서 동북아시아는 대결의 한 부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대결하면 남중국해가 중심이 될 가능성이 더욱 높지요. 미국과 중국이 대결하면 한국이 그 중간에 있고 따라서 미국은 한국을 포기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은 책을 읽지 않은 채 감으로 국제정세를 판단하는 사이비 전문가들의 행태입니다. 세계가 한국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으로 보는 우물안 개구리의 시각이지요. 오히려 미중 대결이 격화되면 미국은 한국에서 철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의 단거리 미사일과 항공기의 사격 범위 내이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오히려 중국의 인질로 사로잡힌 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한국의 사이비 가똑똑이와는 달리 남한이란 우물이 아니라 인도태평양의 넓은 시각에서 보면 미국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위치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지도에서 보일 겁니다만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한국은 동북아시아의 변방에 불과합니다. 일본은 우측에, 인도는 왼쪽에, 그리고 중간에 호주가 있고 구호주의 전방에서 동남아 국가들이 중국과 대결하는 구도이지요. 이 지도를 보면서 미국의 전략을 구상하는 전문가들이 어떻게 한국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겠습니까? 한국은 전초기지 정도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긴 하겠지만 중심이 아니지요. 전초기지는 전쟁의 가능성이 높아지면 철수하는 지역입니다. 다섯째, 이러한 사항은 미군이 발전시키고 있는 다도메인 작전 MDO, 즉 Multi Domain Operations에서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유튜브에서 그 내용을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미국이 제시하고 있는 것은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대규모 전쟁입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군대와 같은 대규모 군대와 대결하기 때문에 군사작전의 범위가 매우 커집니다. 따라서 이들에 의하면 한국은 근접 전투 지역이고 따라서 중요한 부대나 시설이 전개될 지역이 아닙니다. 미국이 생각하는 작전 지역을 제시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 상당히 범위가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표를 보면 한국은 분명 미군 작전의 근접 지역이고 따라서 중요한 부대나 시설은 위치할 지역이 아닌 겁니다. 여섯째, 우리 내부에 안보 경시 분자들이 많고 이들이 국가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친북과 반미에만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주한미군은 절대 철수나 감축하지 않는다 큰소리치다가 이제는 주한미군이 철수 또는 감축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들은 미군이 발간하는 전략서 등을 제대로 읽을 리 없지요. 묻고 싶습니다. 한미동맹이 약화된 상태에서 북핵 위협으로부터 우리 남한을 어떻게 방어하겠다는 겁니까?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책임질 수 있나요? 미군이 떠나면 미 확장 억제도 약해지는 것이고 결국 북한에게 남한을 가져라고 허용하는 것인데 그래도 괜찮다는 겁니까? 저는 얼마 전 KBS 라디오 토론을 마치고 나오면서 주한미군 감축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사람에게 큰 소리로 호통을 쳤습니다. 당신들은 자식과 손자도 없나? 자식과 손자를 북한과 같은 사회에서 살도록 만들고 싶나? 라고. 역지사지에서 여러분이 미국 대통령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왜 한국을 헌신적으로 지원하겠습니까? 방위비 분담도 저렇게 인색하고 반미 감정도 극심하고 일본도 있는데, 그리고 한국을 지켜주려다가 북한의 핵무기가 미국의 도시에 투하될 수도 있는데, 국민 여러분, 힘들지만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주변에 이런 얘기를 많이 전파하고 이로써 국민 모두가 건전한 판단력을 갖도록 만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